네, 여기는 바르샤바의 Verte 호텔인데요. 300년 전에 브라니츠키 가문의 궁전으로 쓰이던 곳을 최근에 호텔로 개조했는데요. 이곳을 소유했던 주인이었던 얀 클레멘스 브라니츠키는 당시 폴란드의 군 총사령관이었는데요. 이 헤트만이라고 그래요. 폴란드 말로 헤트만은 이 왕에 버금가는 권력을 쥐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. 이 헤트만이었던 얀 클레멘스 브라니츠키는 당시에 이 바르샤바뿐만이 아니라 이 바르샤바에서 지금의 벨라루스 쪽으로 북동쪽으로 가면은 비아위스톡이라는 도시가 있거든요. 거기에도 궁전을 지었던 폴란드 말기의 최고 실세 권력자였는데요. 이 당시에 300년 전에는 이 폴란드가 지금의 폴란드뿐만이 아니라 영토가 지금의 우크라이나, 벨라루스, 리투아니아까지 다 총괄했던 영토였기 때문에 이 얀 클레멘스 브라니츠키도 이 광활한 영토를 다 책임지던 매우 권력이 셌던 사람이었습니다. 당시 폴란드 귀족 사회는요, 이 귀족들끼리 선거를 통해서 왕을 뽑던 시스템이었는데요. 자기가 직접 왕이 되고 싶으면 출마해가지고 왕도 될 수 있었던 제도였어요. 이 궁전을 소유했던 얀 클레멘스 브라니츠키 역시 자기도 왕이 되고 싶어서 출마를 했는데 자기의 처남에게 투표해서 지고 맙니다. 이 왕이 된 처남 포니아톱스키 왕은 공교롭게도 폴란드의 마지막 왕이 되었습니다. 이 오른쪽에 러시아, 왼쪽에 프러시아, 독일, 아래쪽에 오스트리아가 폴란드를 3분할해서 나눠 먹고 폴란드는 결국 지도에서 사라져 버리는데요. 이 얀 클레멘스 브라니츠키 가문 사람 가운데, 친척 가운데 한 사람이 러시아의 예카테리나 대제랑 내통을 해가지고 폴란드를 러시아에게 넘겼다, 그런 매국노 역할을 했다라는 그러한 역사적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. 이 폴란드 귀족들은 국가를 좌지우지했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지금은 호텔로 바뀐 브라니츠키 궁전 방을 보러 들어가 볼게요. 창밖으로는 구시가지 건물들이 보이네요.
이 브라니츠키 궁전은요, 2차 대전 때 독일군에 의해서 파괴가 됐다가 전후에 복원을 했는데요. 이 복원을 그림을 보면서 복원을 했어요. 300년 전에 이탈리아 화가 중에 베르나르도 벨로또가 있는데, 이 베르나르도 벨로또가 바르샤바에 와서 여러 가지 그림을, 풍경을 그려요. 그래서 바르샤바 시내 전체가 거의 대부분이 2차 대전 때 독일군에 의해서 파괴가 됐는데, 다른 그러한 유적지도 이 베르나르도 벨로또의 그림에 근거해서 복원을 시켜버립니다. 250년 전에 그린 베르나르도 벨로또의 그림인데요. 이 성십자가 성당 주변 풍경을 그렸는데 이 그림에 근거해서 복원이 되었습니다. 역시 베르나르도 벨로또가 그린 비지텍 성당 그림인데요. 이 성당도 그림과 비슷하게 복원이 되었습니다. 이 그림도 베르나르도 벨로또가 까르멜 수도회 성당을 그린 건데 이 그림과 비슷하게 복원이 되었습니다. 이 원숭이 조각이 보이는데요. 이게 로코코 양식에서 생주희라고 하는데 사람을 따라하는 원숭이를 풍자하는 건데요. 베르나르도 벨로또가 원숭이 조각까지 그림에 그려놨다고 합니다. 이 원숭이가 사람을 따라하듯이 폴란드 귀족들도 프랑스풍을 따라하는 걸 작가들과 조각가들이 풍자를 당시에 했다고 합니다. 미니바의 그림도 원숭이 그림이에요.